에스디바이오센서의 2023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의 2023년 2분기 매출액은 1,626억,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04억, 순이익은 마이너스 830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80% 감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과거 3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6,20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도 2분기는 과거 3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73% 감소한 1,626억 원을 달성하였고 2022년 2분기부터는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여 회사의 수익성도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으며 현재는 성장이 쇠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분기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04억, 순이익은 마이너스 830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여 기업의 외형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3,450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12%, 누적 영업이익 마이너스 1,742억과 누적 순이익 마이너스 3,054억은 전년도 실적 대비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2023년 10월 현재 주가는 9,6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기의 대표적인 수혜주로 상장 직후 8만원대까지 상승하였던 주가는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던 2022년 8월 중순에 45,000원대에서 9,000원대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장기간 쇠퇴기가 지속되고 있어 추가 하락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총은 1조 2천억 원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1,742억과 상반기 순이익 마이너스 3,054억 원을 기반으로 한 기업의 가치평가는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2023년 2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31%, 순이익률은 마이너스 51%로 질적 성장 지표는 과거 3년 이래 최저 수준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2022년 2분기부터 성장이 정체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마이너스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2년도 말 기준 11%로 낮은 수준입니다.